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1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12절의 말씀입니다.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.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. 아멘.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입니다. 갈렙은 유다지파 여분네의 아들입니다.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탐지하도록 12지파의 두령들을 한 명씩 보내었습니다. 12명의 정탐꾼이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돌아온 후 그 중에 10명은 모세와 백성들 앞에서 이렇게 보고합니다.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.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라고 말합니다. 그들 앞에서 자신들은 메뚜기와 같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. 바로 그때 갈렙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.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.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. 40살의 갈렙은 하나님이 그 일을 시키셨으므로 그 일을 능히 감당하게 하실 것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. 다른 정탐꾼들은 거인 아낙 자손들만을 보고 두려워하였지만 갈렙은 이스라엘을 크신 능력과 편팔로 구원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. 갈렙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여호와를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. 갈렙이 그 다음에 역사의 무대에 등장하는 것은 그로부터 45년 정도가 지난 후였습니다. 그의 나이는 이제 85세가 되었습니다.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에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중이었습니다. 그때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. 갈렙은 가장 힘든 산지를 달라고 요청합니다.
아직 정복된 것도 아닙니다. 그곳의 성읍은 크고 견고했습니다. 그런데도 왜 이 노인 갈렙은 이 산지를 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일까요? 왜냐하면 갈렙에게 있어서 그 땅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특별한 땅이었기 때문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다 안 된다고 했을 때 믿음으로 그 땅을 얻을 수 있다고 고백했던 땅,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이었기 때문입니다. 갈렙은 그 땅을 지난 45년 내내 잊지 않았습니다. 그는 지칠 줄 몰랐습니다. 약속의 말씀을 가진 성도는 피곤하지 않습니다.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입니다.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, 동두천시를 향한, 대한민국을 향한, 세계를 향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선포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믿음의 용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